어, 이번에 신규 클래스가 나옵니다. 쌍검사가 나와요. 쌍검사. 검사, 판사는 좀 내가 좀 멀리하는 스타일이긴 한데, 근데 앞에 쌍자까지 붙어가지고 조금 더 멀리하고 싶어지긴 하는데, 그래도 소개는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쌍검사의 주요 특징, 돌진 스킬 통한 상대 추격이라는 게 있고, 상황에 따라 모든 피해율 및 최종 명중률이 증가한다고 합니다. 최종 피해율 및 최종 치명 피해율 증가도 한다고 하고요. 그리고 쌍검사 주요 스킬 안내, 이런 것들이 있어요. 한 번씩 읽어보세요. 이거 패시브 스킬 같은 것도 이렇게 좋은 것들이 있습니다. 네, 전용 장비는 뭐 이런 것들이 있고, 이거 뭐 이벤트 뭐 있는데 저거 이벤트를 참여하시는 부분이 있다고 합니다. 홈페이지에서 이벤트, 네, 이 기간 동안에 신청해야 된다고 하니까 꼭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네, 이 이벤트 하면은 빛나는 정령 십일 회 소환권 주고요, 정령 십일 회 이런 것들 주고 하니까 무조건 다 신청하세요. 자, 이 영상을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쌍검사. 오! 돌려까기! 야, 이거 화려한, 야, 이거 무조건 나 클치해야 되겠다, 이거. 그지? 야, 이거 무조건 가야 되겠다, 그치?
아스달연대기 세계의 세력.
아스달연대기 세기의 세력. 팔만 천사백구십오 투력으로 오늘 스타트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디까지 갈지, 과연 빅보스의 끝은 어딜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투력 올립니다. 자, 명중 이의 방어력 이를 지금 바로. 자, 투력 사십 투력 올랐어요. 자, 그리고 그동안에 이거를 했어야 되는데 안하고 참았던 부분이 있거든요. 자, 이거 이거 딱 하면 투력 이십오가 올랐습니다. 좋습니다. 갑니다. 투력 이십이 올랐습니다. 야, 오늘 투력 대략 내가 봤을 때는 한 팔만 이천 정도까지 잘하면 오를 수도 있지 않을까 싶은데. 자, 투력 이십 올랐습니다. 투력 이십오 올랐습니다. 좋습니다. 투력 십팔 올랐습니다. 야, 이거 투력이 막 쭉쭉 올라가니까 기분이 좋아요. 음, 갑니다.
투력 이십오, 투력 십구. 자, 스킬 속도나 이것도 해주고요. 십구, 십. 와, 십 오르는 것도 있어. 야, 이거, 이건 모자라다, 이거 지금.
옌 진액은 모자르네.
오케이, 이거는 사십 이상 올 거야. 삼십오. 자, 투력 팔만 이천십오. <laughs> 팔만 이천 넘겼어.
I'm walking alone, the streets are empty. Getting stronger, step by step. The clock is ticking, but there's no time for me. From London
신화! 아!
졌다.
자! 신화를 총 네 개 뽑은 사나이.
above the sky, we are
쉽다 쉬워. 하하하. 아, 형님 어려운 게 어디 있습니까? 그냥 그저 그냥 전설 네 마리 돌고 까딱하면 나오는 게 신화인데 형님. 하하.
like a dynamite, ready to explode right up in the
아, 신화 어서오고. 아, 신화 이거 또 어디다 쓰냐?
Need you to listen, I need you to hear, and don't show any fear.
자, 나왔기 때문에 안 나올 거라 생각하죠? 나올 때 나온다. 이, 삼, 일, 사. 이, 삼, 일, 사. 자, 미리 신화 중복 두 마리. 네, 신화 빨리 좀 추가 좀 시켜주세요. 너무나 죽겠습니다. 전설 네 마리 듣고 어떻게? 까딱.
Above the sky, we are heroes tonight. Yeah, I've been flying from town to
아, 씨발이 까딱이 안 먹히네. 좆같은 거. 아, 그래 괜찮아요. 신화 도전 횟수 일 회가 올라갔습니다. <laughs> 야, 좋아.